한글을 깨우치기 위하여 오늘도 많은 어르신들이 열심히 공부하고 있습니다. 태백시 성인문해.
아름다운 세상 꿈꾸는 교실 정복순. 강물이 흘러가는 곳에도 길이 있고 마음이 흘러가는 곳에도 길이 있네. 글을 배우는 곳에도 길이 있네. 꽃이 피는 길을 걸어와 보니 눈이 밝아지고 내 마음도 밝아오네. 어두운 길을 걸어왔다. 선생님께서 잘 가르쳐 주셔서 세상이 더 아름다워 보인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촌동네니까 저걸 뭐 농사지어 먹고 사는데 공부 가르칠 게 있나 여자애들은 공부를 안 가르쳐줬어요.
잘하셨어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어머니는 어, 맞아요. 맞아요. 오, 그렇죠. 기역 받침 그대. 아, 그래서 뭐가 됐어요?
도움이 되시는 거는 뭐 선생님이 이렇게 정성껏 가르쳐 주셔가지고 도움이 많이 되죠.
하여튼 또 이런 제도가 잘 생기고 참 복지재단이 잘 생겨가지고 이런 참 이런 게 있으니까는 우리는 우리 선생님을요, 우리 죽을 땅까지는 우리 선생님 좀 배우고 해줬어. 그래 배우래. <laughs>
기쁜 마음으로 이제 공부해야죠.
네, 기쁜 마음으로 공부하셔가지고 나중에 더 이렇게 잘 쓰시고 편지도 쓰시고 하시길 바랄게요.
이거요? 이거 옛날 거예요.
옛날 거예요.
예, 다 옛날 거.
모두 우리 태백에 계시는 여러분들 공부를 못해가지고 한이 많아요. 공부 많는데 참 옛날에는 없이 살아가지고 전부 공부를 못한 분들이 많은데 지금이라도 나이 따지지 말고 공부로 하러 오세요. 한글 교실들이 많으니까 태백에 이렇게 같은 동료들 분 간에 모르시면 같이 모시고 나와서 같이 배우고 재밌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늦은 배움, 꿈꾸는 교실, 남부남입니다. 나는 산골에서 태어났다. 우리 부모님은 연세가 많으셨다. 몸이 많이 아프셨다. 가난해서 학교를 보낼 수 없다고 했다. 나는 부모님을 많이 원망하였다. 다시 생각해보니 부모님이 더 힘들어 하시는 거 알았다. 나는 더 이상 부모님을 속상하지 않게 해드리고 싶었다. 내 팔자라니 생각하고 살기로 했다. 살다가 살다가 보니 어느덧 벌써 육십아홉 아홉 살이 되었구나. 나는 한걸음에 가서 한글 공부를 배우고 싶었다. 싶어서 경로당을 찾아갔다. 입학을 하고 한글 공부를 배우기 시작했다. 우리 선생님께서 나에게 일 년 개근상을 주셨다. 집에 도착해서 개근상장을 보고 눈물을, 눈물을 흘렸다. 이제부터라도 더 넓게 보고 내, 내 인생을 살고 싶다. 한글 공부를 열심히 열심히 해서 중학교 졸업장을 받는 거 내 목표가 되었다.
안녕하세요. 태백시 평생학습관 성인문해 교육을 담당하고 있는 교육사 김영희입니다. 성인문해는 비문해 학습자들에게 일상생활을 살아가는 데 있어 정보를 드리고 이를 활용하는 능력을 갖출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자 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성인문해 교육을 통하여 비문해가 없는 그날까지 배움의 터전을 만드는데 항상 함께 하겠습니다.